안녕하세요, 김선훈입니다. 오늘 보실 곳이 되겠습니다. 현재는 집을 이렇게 두 채를 지어 놨는데요. 이쪽에 있는 집은 이미 입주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 집을 이제 판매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시기 위해서는 이쪽 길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셔 가지고 이쪽 댁은 여기다가 이제 주차를 하실 거고요. 저쪽에 있는 집은 이제 이쪽에다가 주차를 하게 되는 거죠. 외장은 전부 라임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가 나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 작은 땅에도 집을 약간 크게 질 수 있다, 이런 단, 장점이 있는 반면에 마당이 없을 수 있다라는 단점도 있죠. 그래서 이 양쪽 두 집은 옥상을 전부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보실 집은요, 이 집이 되겠죠. 이 집은 제가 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자, 주차는 이제 이 앞쪽을 이용해서 하시면 되는데 여기가 주차장이 아직 잘 만들어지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오셔가지고 마음에 드신다 하면은요, 이 주차장을 뭐 블럭을 깐다든지 여기처럼 이렇게 콘크리트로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을 다 만들어 주신다고 하니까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옆집하고의 경계도 지금 현재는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다. 요 펜스도 오시는 분이 자기 취향에 맞는 걸로 선택을 하시면은 최대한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시공을 해 주신다고 하네요. 자, 정면에서 보면 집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라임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좀 고급스럽게 보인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제가 저쪽도 한번 가볼게요. 방금 제가 저쪽에서 이렇게 걸어왔죠. 이 뒤쪽을 보시면 현재 여기는 지금 다 이렇게 흙인 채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요렇게 마감을 할 건 아니죠. 여기를 오셔서 어, 나는 여기다 뭐 돌을 깔고 싶다, 아니면은 나는 여기다 뭐 데크를 설치하고 싶다, 뭐 어떤 거가 됐던 간에 일단은 어, 원하시는 걸로 이렇게 해 주신다고 하니까 이렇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저쪽에 보시면은 창이 하나 있거든요. 저 창은 거실 쪽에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방금 저쪽에 있다가 이쪽으로 걸어왔죠. 자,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직 옆에 뭔가 만들지 않았죠. 요렇게 지금 자갈이 깔려 있는 요렇게까지가 이제 이 집의 땅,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어, 이 보강토가 올라와 있는 여기까지가 또 요쪽에 땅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물어보니까 여기가 이 동네 무슨 마을에서 관리를 하는 땅이래요. 근데 관리를 거의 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는 그냥 뭐 텃밭 같은 걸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 그렇다고 하는데요. 여기 뒤쪽에 요렇게 보니까 아이들 놀 수 있는 이런 놀이터도 있어요. 이쪽에서 바라보는 집의 모양은 어, 자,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생겼네요. 제가 방금 저쪽에 있다가 또 이쪽으로 걸어왔잖아요. 자, 여기서 보는 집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옆에 보시면 여기도 지금 땅이 이렇게 일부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이 건축주가 같이 집을 지을 자리인데요. 아직 집이 안 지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오셔서 위치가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여기에는 원하시는 모양대로 시공까지 해 주신다고 하니까 어, 요것도 좀 생각을 한번 해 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야죠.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아직 집이 백 퍼센트 완성된 상태가 아니니까 마감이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더라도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층고가 일단은 굉장히 높네요. 현관이. 그리고 왼쪽에 신발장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니까 일괄 소등 스위치 준비되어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삼연동 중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 이제 미스트 유리로 되어 있어요. 불투명한 거죠. 아래쪽이 가려져 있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지금 어, 보양을 해 놓느냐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그 신발을 벗고 들어가면서 흙이 딸려가지 못하도록 턱을 일부 만들어 놓은 거, 어, 요런 형식으로 돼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집 안에 보시면, 안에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아주 넓은 공간이 있어요. 현관 바로 앞부분인데, 어, 야, 여기가 공간이 엄청 넓네요. 자, 이제 제가 조금 이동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바닥 공사를 해놓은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일부분 이렇게 좀 보양도 해놓고 이런 데가 있어요. 지저분해 보일 수는 있지만 좀 보호하는 차원으로 해놨으니까 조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면 앞부분에 이렇게 아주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살다 보면은 누구나 짐이 많아져요. 그래서 수납이 아주 필요한데, 제 생각에는 이 계단 사이즈에 맞게, 이 벽 사이즈에 맞게 요 정도 크기로 이렇게 키높이 수납장, 그리고 이쪽도 어차피 열려서 쓸 수 있는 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쪽도 일부분 이렇게 수납장을 좀 만들어 쓰신다 그러면은, 야, 이제 수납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거실로 쓰시는 공간은 바로 이쪽 공간이 되겠는데요. 거실로 쓰는 공간이 뭐 엄청 큰 건 아니에요. 그러나 보통의 평균 사이즈 뭐 요 정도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왼쪽에 보이는 창 쪽이 이제 거실의 메인 창인데, 이쪽 방향이 어 남서향인데 남향에 아주 아주 가까운 남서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밖에서 보여드린 거실 쪽에서도 나갈 수 있는 요 뒷마당, 옆마당이겠네. 요쪽으로 나갈 수 있는 구조예요. 자, 여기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통로 공간을 따라서 조금 이동해 보면 이제 주방의 공간이 나옵니다. 주방을 보시기 전에 오른쪽에 계단 아래 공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화장실을 또 만들어 놨어요. 자, 요 정도 크기의 화장실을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환기창은 시공이 되어 있고, 요 문 뒤쪽도 보면은 이 정도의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뭐 안 쓰는 거 이런 데다 놓고 쓰셔도 될 것 같고, 제가 지금 이제 변기 있는 데 왔거든요. 제가 키가 백팔십이잖아요. 요 정도예요. 여기 딱 서가지고 앉으면은 이제 뭐 전혀 불편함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주방 보여드릴게요. 자, 이 자리가 주방이 되겠는데요. 앞쪽에 보시면은 주방도 공간이 꽤 여유가 많이 됩니다. 여기는 현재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만들어져 있진 않잖아요. 이렇게 기역자 형태의 주방인데, 원하신다 그러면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도 만들어 드린다고 하니까 요것도 좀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워낙에 이게 그 사람마다 어 성향이 다르고 기호가 다르다 보니까 뭐를 하나 만들어 놓기도 참 애매해요. 그래서 차라리 여기처럼 원하시는 데다가 뭘 만들어 드릴게요. 이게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공간은 이제 식탁을 놓고 쓰시면 되는 공간인 것 같아요. 층고도 꽤 되는 것 같고요. 창이 아주 커서 마음에 들고, 이 창을 통해서 집의 뒤쪽으로도 이렇게 나갈 수 있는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제 다용도실은 요 자리에 쓰시는 거예요. 세탁기는 여기다 놓고 쓰시는 거죠. 뭐 세탁기, 건조기 뭐 충분히 놓고 쓰실 수 있는 것 같고, 지금 여기에다가 보조주방, 여기는 도시가스가 들어오니까요. 여기다가 보조주방 하나 만들어서 쓰셔도 됩니다. 어, 요 주방에 설치된 메인 쿡탑은 전기예요. 도시가스 배관이 나와 있지는 않으니까 요것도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가스가 꼭 필요하신 분은 여기다가 보조주방 만들면 되는데 뭐 이런 거 정도도 뭐 충분히 다 만들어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이 층 한번 올라와 볼게요. 자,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단 또 보여드려야죠. 제가 발이 이백팔십이잖아요. 어, 여기도 사이즈 뭐 요 정도면 괜찮고요. 그리고 일단 높이는 별로 안 높습니다. 요 보양이 돼가지고 좀 그런데 여기에 라운딩 처리가 살짝은 돼 있네요. 그리고 계단실의 디자인은 이렇게 보시면 그냥 아주 평범하게 이렇게 생겼다 보시면 되고, 자, 이 층에 올라오면 어떤 구조로 되어 있을까요? 일단 이 층에 올라와서 계단 위에 보면 이런 형태예요. 이 층에는 무슨 뭐 그 거실이다 뭐다 이런 게 없이 그냥 여기는 통로 공간이라고 봐도 되겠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수납이 필요하다 그러시면 이쪽 벽을 이용해서 수납을 조금 만드시면은 수납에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바로 앞쪽에 있는 방은 이 정도 크기예요. 어, 방 사이즈나 뭐 이런 것들은 제가 다 별도로 기재해 드릴 테니까 그거를 보고 참고하세요. 여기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밖에 보니까 자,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아이쿠, 이거 열어볼게요. 외부에 나갈 수 있는 이런 베란다 공간도 있는데요. 여기 보면 전기 있죠. 그리고 다른 데하고 다르게 여기는 바닥에 그냥 방수로만 마감을 한 게 아니라 타일까지 다 이렇게 마감을 해가지고 이런 거는 좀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는 이 방에는 수납이 없잖아요. 붙박이장도 오셔가지고 어, 생각을 정하시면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붙박이장도 만들어 준다고 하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세요. 자, 방금 보신 방의 바로 옆에도 똑같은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아까 저쪽으로 외부 베란다로 나갈 수 있고요. 여기도 에어컨은 들어있는데 수납은 없어요. 수납은 오셔서 원하시는 데다가 만들어 드린다고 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여기가 이제 이 층에서 쓰는 공용 화장실이네요. 어, 화장실 사이즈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저 안쪽에다가 이동식 욕조 같은 거 놓고 쓰셔도 될 정도의 크기는 되는 것 같고요. 환기창까지 잘 만들어져 있네요. 내부는 그레이톤으로 돼가지고 아주 차분한 이런 느낌이 드는 화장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으로 써질 만한 공간인데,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누가 불을 꺼놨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도 이제 출입 공간이잖아요. 여기도 수납장 원하시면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문을 열고 닫고 사람이 왔다 갔다 하고 이런 불편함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들어와 보면은요, 이쪽에 이미 이렇게 붙박이장이 기역자 형태로 설치가 돼 있어요. 이것도 뭐 이 정도면은 꽤 수납이 가능한데, 이쪽을 이렇게 돌아보면 방으로 쓰는 공간이 이 정도 넓이가 되거든요. 자, 여기는 제가 요 자리만 또 별도로 어, 사이즈를 표시를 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나는 수납이 더 필요하다 하시면은 이렇게 똑같이 붙박이장을 이쪽 벽이나 아니면은 이쪽 벽이나 이렇게 원하시는 데다가 또 만들어 준다고 하니까요. 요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방에서 보는 이 마을의 view 어떤가 한번 볼까요? 자, 요렇게 이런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여기도 또 이런 공간이 있네요. 뭐 이거 오셔서 정하시면 되죠. 자, 여기가 이제 안방에 딸려 있는 마스터룸에 딸려 있는 화장실인데요. 여기는 욕조가 큰 게 들어가 있네요. 물론 일 인용이긴 하지만 사이즈가 좀 큰 거 이렇게 보시면 되죠. 여기도 어, 그 환기창 만들어져 있고 어, 적당한 구성 이렇게 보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층까지의 공간을 다 보셨고요. 옥상으로 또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이쪽을 통해서 올라가시는 거거든요. 자, 여기를 통해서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시면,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계단의 끝이죠. 여기가 천장이잖아요. 제가 키가 백팔십인데 제가 못 써요. 허리를 조금 숙이셔야 됩니다. 머리만 조금 까딱하면 되는 정도예요. 자, 아, 보여드려야겠다. 자, 이렇게. 아이코! 이렇게 이 정도 공간이니까 높이니까 참고하시고, 위에 올라오시면 여기도 요 정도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그냥 뭐 좀 안 쓰는 거 넣어놓는 창고 이런 공간으로 좀 써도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한번 밖에 나가볼게요. 제가 방금 이 문을 통해서 나왔잖아요. 위에 올라와 보니까 와, 옥상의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집의 면적이 그대로 올라왔으니까 넓죠. <laughs> 그리고 여기는 지금 방수가 원래 돼 있어요. 근데 이걸로도 아, 혹시 모른다 해가지고 여기도 지금 방수를 한 번 더 하신다고 합니다. 그런 거 굉장히 잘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 계단실 위쪽에는 삼 킬로그램짜리 태양광도 기본으로 넣어드린다고 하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 옆에 조금 이동해 보면 아, 여기는 그냥 요 정도 공간만 더 있는 그 정도네요. 여기서 보면 자, 요렇게 이런 모양이에요. 그리고 여기 옥상은 지금 전기하고 수도가 따로 빠져 있진 않아요. 근데 수도를 올리기는 이제 없으니까 어렵고, 전기는 여기에서 이렇게 좀 따서 써도 됩니다. 이것도 원하시면 다 따서 만들어 드린다고 하네요. 자, 앞쪽에 그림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런 모양이에요. 이런 모양이에요. 앞쪽이요. 잘 보셨습니까? 오늘 보신 집은 고양시 덕양구 관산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이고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고 도로 지분 여섯 평, 대지 전용 육십이 평, 일 층 이십일 점 육 평, 이 층 이십일 점 삼 평, 옥상 계단실이 세 평이에요. 분양가는 칠억이라고 합니다. 버스 정류장은 도보 칠 분, 편의점을 포함한 대부분의 상권은 도보 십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관산동에서 행주대교로 이어지는 자동차 전용 도로인 새빛로가 개통되어서 행신동, 화정, 원당, 김포공항 방면으로의 이동이 수월해졌고 수도권 제일순환선과 서울문산고속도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정체가 없다면 삼송역은 자차 십육 분, 연신내역은 자차 이십팔 분, 일산 엠비씨는 자차 이십삼 분가량 소요됩니다. 다양한 의견이 존재하기 때문에 누구의 말이 정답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누가 어떤 집을 선택하는가는 당사자의 기준에 의한 것이죠. 내 의견이 존중받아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다른 사람도 같은 마음일 테니 가급적 좋은 표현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의 집은 물론이고 파주와 고양시에 신축 주택을 구하고 계시다면 언제라도 전화를 주세요. 주변에 비교할 수 있는 집들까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